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금 가지는 못하지만 여행 영어를 준비해봤습니다. 코로나 끝나고 여행 갔을 때 자신감 있게 회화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공부해봐요. 자, 첫 번째. 우리 우선 입국 심사를 맞춰야 되죠? 그래서 입국 심사부터 준비해봤습니다. 자, 우리 입국장 들어가면 맨 처음에 뭘 보여달라고 하죠?
여권.
맞아요. 그러면 여권 좀 볼 수 있을까요? 영어로는?
Can you see your 여권?
자, 여기서 학생이 can you see라고 했는데 정답은 can I see your passport예요. 여권은 passport고 보는 게 그 사람이죠. 상대방. 그래서 can you가 아니라 내가 볼 수 있냐 이거예요. 그래서 can I see your passport? 혹은 좀 더 공손하게 may I see your passport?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그러면 대답해요. 여기요. 영어로는?
Here you are.
그쵸. Here you are, here it is 하면 됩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물어보는 게 꼭 이거 물어봐요. 왜 왔냐? 방문 목적이 뭔가요? 영어로는?
What is your visit?
그쵸. What is your visit? 그러면은 방문이냐? 이거예요. 방문이 무엇이냐? 목적이 빠졌어요. 정답은 What's the purpose of your visit이에요. Purpose가 목적이에요. 그래서 the purpose of visit. 방문 목적이 무엇이냐? What's the purpose of visit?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뭐 대답해야죠. 그냥 여행이요. 영어로는?
Just trip.
그쵸? 그 다음에 business trip. 이건 뭐예요?
Business trip?
음.
여행?
<laughs> 출장. 그래서 출장 왔어요.
출장.
그럼 뭐라 할까요?
Just business trip.
그쵸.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물어봐요. 얼마 동안 머무를 예정이에요? 영어로는?
How long your stay here?
그쵸. How long. 근데 예정이냐? 우리 배웠는데. How long are you gonna stay here? 뭐 저는 일주일 동안 머물러요. 일주일 동안. 영어로는?
A week?
음, 일주일 동안은 뭐죠? 우리 배웠는데.
Four?
맞아요. For a week. 이 주 동안.
For two weeks.
그쵸. 이런 식으로 for 하고 머무르는 기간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물어봐서 꼭 알고 있어야 돼요. 네가 머무르는 숙소가 어딘지 반드시 물어봐요. 왜냐면 혹시 불법 체류할까봐. 그래서 어디서 머무를 예정이니? 영어로는?
Where is the your hotel?
그쵸. Where is your hotel? 혹은 Where are you gonna stay here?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어디서 머무를 거야? I'm gonna stay at 무슨 호텔. 그 다음에 뭐 친구네 집에서 머무를 거야. 그럼 뭐라 할까요?
Just stay my friends.
음. <laughs> Just stay at my friend's hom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물어봐요. 어디서 왔니? 어느 나라에서 왔니? 영어로는?
Where are you from?
그쵸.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I'm from?
Korea.
그쵸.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물어봐요. 미국이나 영국 같은 데서는. 왕복 티켓 있니? 영어로는?
왕복?
네.
King Lucky?
<laughs> 헐. 왕복? 자, 우선 뭐뭐 있나요? 그러면 do you have로 시작하면 돼요. Do you have? 왕복은 return ticket 혹은 round trip ticket이에요. 그래서 왜냐면 return이 왔다 갔다 하는 거. Round trip도 trip을 왔다 갔다. 그래서 do you have a round trip ticket? 혹은 do you have a return ticket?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짐을 찾으러 가야 돼요. 수화물 찾는 곳 어디예요? 영어로는?
Where is the Luggage?
아, luggage. Where is the luggage 하면은 수화물이 어딨냐인데 수화물 찾는 곳으로 가야 되니까 우선 Where is the luggage claim 혹은 baggage claim 하시면 돼요. Baggage claim. 이게 수화물 찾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거 물어보시면 되고 그래서 가서 짐 찾으시면 되겠죠? 이제 공항을 무사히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길을 물어보려고 해요. 버스 승강장이 어디예요? 영어로는?
Where is the bus stop?
그쵸. 잘하셨어요. 그러면 택시 타는 곳이 어디예요? 영어로는?
Where is the taxi stop?
어, 맞아요. 근데 택시를 타는 곳이 어디냐 이렇게 해도 되고 택시 어디서 타요? 이렇게 말해도 되죠? 이럴 때는 Where can I get a taxi 하시면 됩니다. 학생, 우리 can 배울 때 can I get 기억나요?
네.
어떤 뜻이었죠?
네, 주문할 수 있니?
그죠? 뭐 할 수 있냐? 내가 얻을 수 있냐? 그러니까 can I get이 내가 뭐뭐 할 수 있나요? 얻을 수 있나요? 근데 can I get a taxi? 택시를 얻어 탈 수 있나요? 어디서? Where? Where can I get a taxi 하면은 택시 어디서 타요? 이렇게 됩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리고 버스를 타면서 물어봐요. 확인하려고. 이 버스 무슨 호텔 가요? 영어로는?
Is this bus go to this hotel?
어, 잘했는데 한 가지 틀렸어. is가 아니라 does예요. 왜냐면 go가 일반 동사니까. 그래서 does this bus go to 땡땡 호텔? 그럼 학생, 이 버스 시청 가요? 영어로는?
Does this bus go to City Hall?
맞아요. 오, 어떻게 알았지? 잘하셨어요. Does this bus go to the city hall? 하면은 시청 갑니까? 이 버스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버스나 이런 걸 탔을 때 얼마나 걸릴지 궁금해서 물어볼 수도 있죠. 얼마나 걸려요? 영어로 뭘까요?
How long do you far?
음, 얼마나 머냐? 정답은 How long does it take예요. 학생, take가 어떤 뜻이 있을까요?
가지고 가다.
음, 가지고 가는데 여기선 걸리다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고 저번에 it 배울 때 거리를 나타낼 때 it을 쓰죠. 그래서 How long does it take? 얼마나 걸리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대답은 삼십 분 걸려요. 그러면?
It's thirty minutes.
음, it's thirty minutes 혹은 it takes thirty minutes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리고 우리 짐이 많으니까 버스보다 택시를 탈 수도 있어요. 택시를 탈 때 항상 먼저 말하는 게 있어요. 뭘까요?
Hello?
<laughs> 그리고 트렁크 열어달라고 하지 않아요?
네.
네, 트렁크 열고 제 짐 좀 트렁크에 넣어주세요. 영어로는?
Could you open the trunk?
맞아요. 열고 내 거 넣어달라. 넣었다는 뭘까요? 정답. P로 시작해.
Put?
맞아요. 그래서 could you put my luggage in the trunk 하시면 됩니다. Put my luggage 넣어주세요. 어디다가? In the trunk. 트렁크 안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택시 타서 말해야죠. 어디 갈지. 무슨 호텔로 가주세요. 영어로는?
Go to this hotel. <laughs>
<laughs> 틀리진 않아요. 근데 가주세요도 되고 나 데려가 주세요 이 말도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때 또 take 써요. 그래서 please take me to 땡땡 호텔 아니면 이렇게 주소 보여주면서 please take me to this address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Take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제 내릴 때가 됐어. 저 뭐뭐 호텔 앞에서 내려주세요. 영어로는?
I Drop me off this hotel.
음. 근데 어디 앞이 뭐였지? 전치사 앞.
Front?
그죠? 맞아요. 정답은 please drop me off in front of 무슨 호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Drop me off, 나를 내려주세요. 나를 떨궈주세요. 어디 앞에 in front of 땡땡 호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마지막으로 아까 넣었던 내 짐 빼야죠. 트렁크 좀 열어주실래요? 영어로는?
Could you open the trunk?
어렵지 않으시죠? 이렇게 택시까지 다 타고 이제 내렸어요. 호텔에 들어갑니다. 호텔에 들어가서 체크인하고 방에 갔는데 불편한 상황이 생겼어요. 뭐가 작동을 안 해요. 예를 들어서 에어컨 작동을 안 해요. 영어로는?
A C isn't working.
잘하셨어요. 그때 우리 배웠죠? work가 작동하던데 작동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은 땡땡 isn't working. 그 앞에 주어에 작동하지 않는 걸 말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하나 더 뭐 티비가 작동을 안 해요. 영어로는?
T V isn't working.
음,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리고 뭔가 추가로 요구하고 싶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수건 좀 더 얻을 수 있을까요? 영어로는?
Can I get more towel?
맞아요. 잘했어요. Can I get more? 뭐 더 줄 수 있어요? More 대신에 extra 써주셔도 돼요. 그러면 body wash 더 주실 수 있나요?
Can I get extra body wash?
음, 잘하셨어요. 어렵지 않으시죠? Can I get more? Can I get extra 해서 뭐 요청하는 걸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잘 놀고 나갈 때 우리 왜 시간이 좀 뜰 때 짐 맡기고 놀러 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제 짐 좀 맡겨주실 수 있나요? 영어로는?
Please, my luggage here.
음. <laughs> 뭔가 명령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우선 맡겨줄 수 있나요? 그러면은 정답은 Could you keep my luggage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주어를 나로 써서 Can I leave my luggage? Leave가 남겨두다요. 내 거 이 짐 잠깐 남겨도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우리 그러면 항상 여행의 백미는 뭐다? 음식.
먹방.
음, 그치. 먹방이에요. 식당에 갔어요. 우선 몇 분이세요? 영어로 뭘까요?
Do you have two minutes?
<laughs> 우선 뭐 How many in your group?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How many? 몇 명이냐? How many people in your group? 네 일행이 몇 분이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물어봐요. 어, 두 사람 자리 있나요? 영어로는?
Do you have two person?
우선 do you have two person 하면 사람 두 명 있냐 이거야. 근데 자리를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do you have a table for two 하시면 됩니다. A table, 자리, for two. 두 사람을 위한 자리. 그러면 세 사람 자리 있나요? 영어로는?
Do you have four, two table, three table?
그치. Do you, 아, three table, three table은 테이블이 세 개야. Do you have a table for three? 이렇게. 한 테이블인데 세 사람을 위한 테이블 있냐 이거야. 이해 가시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이제 주문을 하는데, 전 이걸로 할게요. 영어로 뭐라 할까요?
This one.
그치? 근데 우리 또 문장으로 한번 배워볼게요. 이걸로 할게요. 우리 그때 will 배운 거 기억나요?
네.
즉흥적인 결정이죠. 딱 보고 이거 내가 먹을게요. I will have 땡땡 하시면 돼요. 파스타 먹을게요. 영어로는?
I have pasta.
음, 잘했어. 하나 더. 에이드 먹을게요.
I have Aid.
응, 잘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안 먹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알러지 같은 거 있어서. 저는 견과류는 안 먹어요. 견과류 빼주세요. 영어로는?
I don't eat nuts.
빼주세요는 뭘까?
Please throw peanut. <laughs>
<laughs> 던져? <laughs> 우선 나 알러지 있어요. 그러면 I have a nut allergy 하시면 돼요. nut가 그 견과류예요. 그래서 I have a nut allergy 하시고 빼주세요는 hold the peanut 이거예요. 학생 혹시 hold 들어봤어요? Hold?
Hold?
네.
잡다?
음, 잡다요. 그러니까 나 주지 말고 네가 잡고 있어 이런 거예요. 그래서 hold the peanut 하시면은 그 땅콩 빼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음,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렇게 우리 입국 심사부터 그 식당까지 여행 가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을 알짜만 알아봤는데요. 퀴즈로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호텔에 갔는데 방이 너무 시끄러워요. 너무 시끄러워요. 방 좀 바꿔줄 수 있나요? 영어로는?
This is the noise. Can I change my hotel?
어, 근데 호텔에서 룸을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선 this is too noisy. 여기 너무 noisy, 시끄럽다 하시면 되고 Can I change my room 하시면 됩니다. Can I change my hotel 하면 호텔을 아예 바꾸는 거예요. <laughs> 바꾸고 싶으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laughs> 두 번째, 식당에 갔는데 잘 뭐가 맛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추천하고 싶어. 추천 받고 싶어. 뭐가 맛있어요? 여기 뭐가 맛있어요? 영어로는?
What is the best here?
어, 맞아요. 비슷해. What's good here? What's the best here? 여기에서 뭐가 제일 잘 나가냐 이거야. 그래서 뭐가 여기가 좋은 거야. 그래서 what's good 혹은 what's the best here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확인하는 거예요. 버스 탈 때 아까 했던 거. 이 버스 박물관 가요? 영어로는?
Does this bus go to museum?
음, 잘하셨어요. Does this bus go to the museum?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열차 탔어요. 이 열차 뭐 박물관 가요? 영어로는?
Does this train go to the museum?
잘하셨어요. 이렇게 Does this bus go to the museum? 혹은 뭐 Does this train go to the museum? 이런 식으로 이거 버스, 이 열차가 어딜 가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픽업 서비스 요청하고 싶어요. 공항 앞으로 데리러 와주세요. 영어로는?
Could you pick me up?
공항 앞.
The airport up?
<laughs> 앞 까먹었어. 정답은 Could you pick me up in front of the airport? 음, 아까 in front of 앞이에요. 잊지 마세요. 마지막입니다. 공항에서 호텔까지 얼마나 걸려요? 영어로는?
How long does it take from hotel to 공항?
맞아. 공항 갑자기 헷갈렸어? 정답은 How long does it take from hotel to airpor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걸리냐 아까 How long does it take 얼마나 걸려요? 어디에서부터 from 장소 to 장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정말 가고 싶은 여행, 그 여행 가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을 공부해봤어요. 오늘의 미션에서는 이 표현들을 쓸 수 있는 상황을 드릴 테니까 거기에 맞춰서 우리 맞는 표현들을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오늘의 미션도 반드시 clear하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guys!